사랑합니다. 자, 오늘은 기도의 자료집 7번째입니다. Thank you God 기도회 네 번째 시간 같이 나누겠습니다. 11월 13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감사는 뭐하지 않는 것입니다. 불평하지 않는 것입니다. 불평도 유분수지. 두 친구가 길에서 만났습니다. 그런데 한 친구가 심하게 불평을 합니다. 글쎄 3주 전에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내게 2억 원을 유산으로 남겨주셨다네. 그러자 다른 친구가 말합니다. 야, 너 수지 맞았다. 2억이면 어디냐? 친구가 다시 말합니다. 2주 전에는 외삼촌이 갑자기 돌아가셨는데 내게 3억 원을 유산으로 남겨주셨어. 다른 친구가 부러워서 말합니다. 아이고, 5억 원을 벌었구나. 얼마나 좋으냐? 친구가 계속 말합니다. 지난주에는 고모님이 돌아가셔서 10억 원을 남겨주셨다네. 다른 친구가 부러워서 말합니다. 그럼 10억 원이 됐네. 야, 부럽다. 그런데 이 친구는 10억 원을 받고도 불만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다른 친구가 물었습니다. 그런데 너는 왜 불만이 가득하냐? 그러자 10억 원을 유산으로 받은 친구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번 주에는 아무도 안 돌아가셨잖아. 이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하보다도 귀한 생명을 주셨는데도 우리는 감사하지 못하며 살고 있지는 않는지요. 아멘. 이번 주에는 아무도 안 돌아가셨잖아. 네가 죽으면 어떻게 할 뻔했니? 네가 죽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 우리들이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내게 주어진 것보다는 내게 없는 것에 집중하기 때문에 감사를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누릴 생각은 하지 못하고 내게 없는 것만 바라보고 저놈은 내게 없는 걸 누리고 있으니까 부러워서 이 안에 불만이 생기고 불평이 생겨서 감사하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마음은요, 모든 많은 이 생각 저 생각을 다 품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사람이 누릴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불만을 하는 겁니다. 인생을 살면서요, 불만이 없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사실 내가 소원했던 것들 혹은 내가 누리고 싶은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이 안에 불만이라는 게 생깁니다. 불만족이지요.
바울은 모든 곳에서 자족하는 비결을 배웠다, 이렇게 선언을 해요. 그런데 우리 안에는 여전히 불만족이라는 게 존재해요. 불만이라는 건 불만족이거든요. 내가 만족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 불만족이 내 안에 생기는 거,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아니겠어요? 내가 오늘 짜장면을 먹고 싶어서 짜장면을 먹었는데 내가 기대했던 맛이 아니야. 그러면 이 안에 불만이 생기는 거예요. 이 식당 왜 이래? 아이고, 이 식당 곧 망하겠다. 야. 짜장면을 이렇게 못하서 무슨 중국집이야? 이렇게 불만이라는 게 생길 수 있단 말이에요. 그거는 어쩔 수 없다고요. 혹은 내가 몸이 많이 아파요. 그래서 내 남편이나 혹은 내 아내가, 아니 당신 많이 아파요. 아파서 어떻게 해요? 그래서 이마에 손이라도 한번 얹어주기를 원했는데 아예 시큰둥하게 쳐다보지도 않아요. 그럼 이 안에 내가 저 인간하고 계속 같이 살아야 되나? 뭐 이런 불만이라는 게 생길 수밖에 없어요. 만족이 없는 거죠. 내가 원하는 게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사람이 원하는 게 없다면 그거 어떻게 살아있는 사람입니까? 내가 살아있는 이상 원하는 것이 있기 마련이고, 원하는 것이 채워지지 않으면 불만족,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걸 불만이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불만이 생기는 건 사람이 어쩔 수 없다고요. 사람이니까 생기는 거예요. 따라해 보십시다. 사람이니까. 불만이 생기지요. 살아있는 사람이니까 불만이라는 것 생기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좀 따뜻했으면 좋겠는데 웬걸 옷 입고 나가봤더니 추운 거예요. 그럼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죠. 불만족이죠. 하나님 왜 이렇게 나를 춥게 하는 거야? 불만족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게 입 바깥으로 나오면 불평이 되는 거거든요. 이 불만이 마음속에 있는 게 불만이에요. 내 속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입 바깥으로 나오면 불평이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 불평을 끊임없이 달고 살면 불신으로 가요. 내 삶이, 내 신앙이 흔들린다고요. 여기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사람이 불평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다스릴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속에서 감사를 찾아낼 수 있는 거, 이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고 내 생각, 내 마음에 집중하면 자꾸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자꾸 불평할 수밖에 없어요. 그걸 바꿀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 집중하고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이 열려야 하는 거예요. 나는 따뜻하길 바랬는데 날이 추워? 그러면요, 믿음의 시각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누군가에게는 추위가 필요하니까 차갑게 하셨겠지. 한번 바꿔보세요. 세상이 나 중심으로 돌아가리란 착각을 하지 마세요.
이 세상에 나 중심으로 돌아가야 행복한 줄 아십니까? 이 세상에 왕은 수도 없이 많았지만 그 왕이 행복한 줄 아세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것을 다 누려도요, 행복해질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요, 누리고 누려도 더 엄청난 걸 누리고 싶어 하거든요. 사람은요, 오늘 만족했다고 해서 내일 똑같은 게 만족을 주지 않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오늘 내가 정말 기가 막히게 이걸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 진짜 맛있었어. 내일 또 먹어보세요. 내일 또 맛있어요? 모레 또 먹어보세요. 그래도 계속 맛있는지. 사람은요, 끊임없이 누려도요, 끊임없이 기쁨을 주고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똑같은 건데 왜 어제는 행복했는데 오늘은 행복하지 않아요? 어제는 100만 원 벌은 것 갖고 그렇게 만족했는데요, 내일은 100만 원 갖고 만족 못합니다. 그게 사람이에요. 온 세상을 다 쓸어 넣어 보십시오. 사람이 계속 그거 가지고 만족할 수 있는지. 그렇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아세요? 어떤 여인은 남편이 설거지 한번 해준 거 갖고 감사하다고 간증을 하는데, 어떤 여인은요, 매일 남편이 설거지를 해주고 밥까지 해주는데도 불평을 해요. 여러분, 왜 그래요? 여러분, 사람은요, 얼마나 가슴패기가 큰지 세상 거를 다 쓸어 넣어도 만족이 없어요. 오늘 만족했다고 똑같은 거 갖고 내일 만족 못하는 겁니다. 그게 사람인 거예요. 돈이 부족하다고요? 얼마만큼 있으면 행복할 것 같아요? 물어보니까 이 사람은요, 난 100만 원만 있으면 행복할 것 같아. 근데 저 사람은요, 10억을 갖다 줘도 행복하지 않대요. 얼마나 기가 막힌 줄 아세요? 어린아이는요, 어제 우리 여대식 장로님이 심방을 봤는데요, 그 두 번째 손녀가 하린이에요. 하린이가요, 입에 사탕을 물고 왔어요. 사탕을 먹는데 그렇게 행복해요, 막. 사탕 하나고, 그리고 사탕 하나 다 녹여 먹고요, 소르륵 자요. 그렇게 행복하게 자요. 사탕 하나 먹고. 여러분들 사탕 하나 갖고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당뇨병이 있어서 당 떨어진 사람이 사탕 하나 입에 넣으면 생명이 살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사탕 하나 입에 물으면 여러분 생명이 살을 것 같아요?
사람은요, 온천하를 다 집어넣어도 불행한 사람이 있고요, 사탕 하나에도 행복한 사람이 있어요. 꼬맹이는요, 500원만 있으면 행복해요. 근데 누구는 500원이 아니라 5천억을 갖다 줘도 불행해요. 무슨 얘기하는 줄 아십니까? 불평거리를 찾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이 나는 불만족한다고요. 내게 만족한 것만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아멘이십니까? 내게 부족한 것 같아도 그 안에 감사를 찾아내는 사람은 한도 끝도 없이 감사를 찾을 수 있다고요. 이 세상에는 내가 불만거리만 많은 게 아니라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감사거리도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하는 거예요. 나는 그 어떤 일에도 자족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습니다. 그 비결이 뭐예요? 예수라는 두 글자예요. 나는 주 안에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항상 자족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내 이 소갈맹이 채워줄 수 있는 유일한 것이 누구밖에 없는 줄 아세요? 예수 이름 두 글자밖에 없어요. 왜? 그분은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니까. 예수님을 갖고도 행복하지 못하다면, 예수님을 가지고도 감사할 수 없다면 이 세상 거 당신 안에 다 집어넣어도 감사할 줄 몰라요. 만족할 줄 몰라요. 오늘 우리 안에 예수님의 이름이 충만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해요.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주 안에서 감사하십시오. 주 안에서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도 행복하지 못하다면요, 그때가 원하는 것을 다 이루어도 행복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러나 주 안에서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은 내가 원하는 것 다 이루어지지 않아도 행복해질 수 있어요. 오늘도 감사로 이 한날을 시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10장 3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봐요. 30절입니다. 시작. 만일 내가 뭐함으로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찌하여 내가 감사하는 것에 대하여 비방을 받으리요? 비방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내가 감사함으로 모든 일을 하는데 누구에게 그 감사함 때문에 비방을 받을 필요가 있겠느냐? 설령 비방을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전혀 그것 때문에 휘둘림이 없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요, 주 안에서 감사하고 주 안에서 감사를 선포하며 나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런 자가 넉넉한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런 자가 없어도 넉넉해지고요, 부족해도 넉넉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많이 가져도 인색한 사람이 있고 부족하게 가져도 넉넉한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많이 가지고 있다고 베푸는 거 아닙니다. 공 반쪽도 나눠 먹을 수 있는 사람은 베풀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은 정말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도 마찬가지예요. 없다고 부족하게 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있다고 풍족하게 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믿음으로 하는 모든 것들은 주 안에서 풍성함이 되는 줄로 믿어요. 그런 얘기가 성경에 나오나요? 나오죠. 여러분들 잘 아는 얘기 나와요. 누구예요? 엽전 두 렙돈 드렸던 말이죠. 그 동전 두 개 드렸던 그 과부의 얘기 아시잖아요. 두 렙돈 드렸어요. 딸랑딸랑 두 개 드렸어요. 근데 주님은 가장 풍성하게 받으시잖아요. 가장 많이 받으신 거라고 얘기하잖아요. 아멘이십니까? 있다고 풍성한 것도 아니고 없다고 부족한 것도 아니요. 오늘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적다고 정말 불행한 것도 아니고 내가 남들보다 많이 가졌다고 해서 더 풍성하게 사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적어도 풍성하게 사는 자들 되세요. 아멘이십니까? 그걸 가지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풍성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옛날에 고기 반찬이 있어서 한 식구들이 맛있게 풍성하게 배부르게 먹었습니까? 그냥 말이죠, 김치 쪼가리 하나가 있어도요 맛있게 풍성하게 배부르게 먹는 사람들 많아요. 아멘이십니까? 제가요 제 친구 얘기해 줬잖아요. 제 친구는 외아들이요. 야, 걔네 집 가면요 진짜 맛있는 거 많아요. 저는 걔네 집 가면요 진짜 맛있는 거 많이 먹어봤어요. 제 지금 생각에는 걔네 집에 가서 먹었던 고기가 그렇게 맛있었어요. 생각해보니까 갈비야. 갈비인데 뼈 없는 갈비. 내가 지금 생각해보면 아우, 제가 여태까지 먹었던 고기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걔네 집에서 먹은 게. 근데 밥 먹자 그래서 먹었는데 냄비, 이런 냄비다가요 고기가 있는데 기름이 있고 이렇게 고기를 이렇게 골라서 먹었거든요. 내가 먹어보니까 갈비야, 갈비살. 갈비 뼈를 다 뽑아낸 거예요. 그 갈비를 다 건져 먹으면 쪼가리 남은 거 있잖아요. 쪼가리 남은 거, 그거 갖고 밥을 먹었는데 그렇게 맛있더라고. 근데 걔는 별로 안 맛있게 먹어. 나는 두 공기나 먹었는데. 근데 그 친구가 우리 집에 왔는데요, 뭐 먹었는지 돼지죽 먹었어. 우리 어머니가 김치찌개 끓여놓은 거 아침에 먹고 남은 거. 응. 그 당시 우리 어머니는 화장품 가게에서 장사해갖고 밑에 내려가 계셨으니까 우리 집에 공부하러 와서요, 배고프다 밥 먹자고 그래갖고요, 아침에 먹고 남은 된장찌개예요. 냄비 된장찌개 냄비에 있는 거, 거기다가요 그걸 뭐 데피고 뭐 이런 거 그냥 거기다 공깃밥 집어넣은 거야. 그냥 밥 퍼갖고 밥도 아침에 해놓은 거 찬밥 그 집어넣고요, 냄비를 <laughs> 뭐 내가 할 줄 아는 게 뭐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그 가스레인지에다 올려놓고요, 그냥 데피면서 숟가락으로 이렇게 젓었다니까. 그게 돼지죽이지 뭐요 그게. 지금 생각하면 짬밥. 된장찌개에다가요 밥 두 공기 넣고요 그냥 이렇게 휘휘 젓었다니까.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그게 된장찌개에다 밥을 비빈 것도 아니고 그게 뭐예요? 밥까지 불어놨으니까 돼지죽이요, 짬밥. 그거 올려놓고요 그냥 먹었다니까. 김치 갖다 놓고. 근데 걔가요 진짜 허벌나게 다 처먹는 거 있지. 맛있대. 걔는 우리 집에 오면 왜 이렇게 밥을 그렇게 잘 처먹는지 몰라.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여러분, 있다고 배부른 것도 아니고 없다고 배고픈 것도 아니요. 있다고 배부른 것도 아니고 없다고 배고픈 것도 아니라니까. 육손의 반찬을 다 차려놓고도 먹을 거 하나도 없네 하는 놈이 있고, 김치 쪼가리 하나 갖다 놓고도 아우 이거면 충분하죠 하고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누가 행복한 사람일까? 여러분, 감사로 내가 나아가는데 그 감사를 누가 비방하리요? 비방한들 그 감사가 사라지겠느냐? 나는 그저 감사로 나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읽어보세요. 31절 말씀 읽어보세요. 바울이 이렇게 감사함으로 충만했던 이유가 뭘까? 31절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뭐예요? 영광을 위해서 해라. 내가 왜 이렇게 감사로 충만하고 세상 사람에게 흔들리지 않는 감사를 가지고 있는 줄 알아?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일을 했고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받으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내가 누리는 것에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사도들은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어도 감사함으로 그 영혼을 하늘나라로 옮겨간 것이고, 사자의 밥으로 죽어가도 감사함으로 주님 그 영광으로 천국에 들어간 것이고, 창에 찔려 죽임을 당해도 감사함으로 그 생명을 하나님께 올려드린 거예요. 그들이 죽어가면서 불평했겠느냐 말이에요. 에이씨, 예수님 믿어서 창에 찔러 죽긴 하고 아 더러워서 그리고 갔느냐 말이에요.
그들이 사자의 밥으로 온몸이 찢어 죽어가면서 에이씨, 예수님 믿어봐야 사자 밥밖에 안 돼서 아 더러워 이러고 갔겠느냐는 말이에요. 그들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하며 가지 않았겠느냐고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감사를 잃어버린 것은 나한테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리지 못하고 내가 갖지 못한 것, 내가 느끼지 못하는 것들에 집중했기 때문에 감사를 잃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에 집중하면 오늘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요. 감사를 찾아낼 수 있어요. 그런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계속 읽어보세요. 32절 말씀 시작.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나 뭐예요? 나는 거치는 자가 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해요. 거슬리는 자가 되지 않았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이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이나 교회에나 충만해야 할 줄로 믿어요. 그것을 위해 나는 쓰임을 받고 그걸 위해 나는 일을 했지, 나는 그것에 거추장스러운 자가 되지 않았다. 걸림돌이 되지 않았다. 오히려 열어주는 자가 되고 충만한 자가 되게 했다는 거예요. 유대인에게나 내 동족이 유대인이잖아요. 아멘. 나한테 친한 사람이나 헬라인이나 나하고 친하지 않은 사람이나, 깨달아 주십니까? 교회나 내가 지금 수고하고 일하고 있는 이곳에서조차도 나는 거슬리는 자가 되는 게 아니라 형통하게 하는 자가 됐다. 그러니 감사한다는 거예요. 아멘. 또 읽어보세요. 33절 시작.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뭐하게 하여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뭐예요? 구원을 받게 했다는 거예요. 아멘. 나하고 친한 사람이나 안 친한 사람이나 모든 사람에게 무엇을 가지고, 먹을 거 가지고 아니에요. 마실 거 가지고 아니에요. 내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게 아니고 뭐 때문에? 하나님의 복음으로 그들을 기쁘게 했다. 그래서 나는 감사한다라고 고백하는 거거든요. 오늘 우리들이요, 좀 시각을 바꿔야 됩니다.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그건 불평거리가 되기도 하고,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그거는 감사거리가 되기도 해요. 똑같은 건데 말이죠. 우리들이 잘 아는 얘기잖아요. 컵에 물이 반 정도 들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아이 반밖에 안 남았네 이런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반씩이나 들어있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느 쪽입니까? 시각만 바꿔도 어떤 사람은 반씩이나 들어있네고 어떤 사람은 반밖에 안 들어있네, 이렇게 불평하는 거예요. 시각만 바꿔도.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떤 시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분, 잊어버린 감사를 다시 기억해내세요. 잃어버린 감사를 다시 찾아오세요. 그리고 무너진 감사를 다시 회복하세요. 그럴 때 나는 진짜 감사하는 행복한 사람이 돼요. 여러분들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돈도 많이 벌어서 행복해졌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건강해져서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이걸 위해서 저는 기도를 해요. 아멘이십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다 가졌다고 해서 행복해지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더 많이 저는 기도해요. 여러분들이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 감사를 찾아내는 행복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신앙 명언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모든 것을 참고 뭐하면, 감사하면 뭐예요? 불평은 사라진다. 그 어떤 것이 있어도 내가 그걸 감사로 바꿔버리면 불평은 사라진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이 감사로 나에게 다가온다는 거죠. 헬런 켈러가 한 말이랍니다. 삼중고의 여인이지죠. 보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것이 불평거리였지만 감사로 받는 순간 그것은 나에게 불평이 사라지게 하고 오히려 행복한 일로 다가왔다는 거잖아요. 오늘도 이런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의 감사, 하루에 5가지 감사를 적어보세요. 오늘 하루를 보내시면서 난 이것 때문에 감사, 저것 때문에 감사, 그것 때문에 감사, 저것 때문에 감사, 요것 때문에 감사, 이렇게 감사를 적으시고 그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거 하나를 가지고 1층에 감사나무에 적어서 꼭 달아놓으시는 감사의 성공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감사.